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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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 좋아 좋아. 나쁘지 않아. 쟤 누구야?
와! 아파!
살려줘!
와! 와!
게레나!
아파!
게레나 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뒤통수 맞았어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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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깝치지 말라고 친구.
오.
어? 진짜 깝치지 마.
오.
아?
<laughs> 아, 스테이지.
야! 돌진 막아!
간다!
이야! 나이스!
오!
야, 저 자식이 진짜. 내가 재웠어.
재워!
빨리 돌진 막아. 내가 재웠어.
어?
재웠어. 여기 여기 여기.
재웠어?
아니, 어디가?
<laughs> 야, 이상한 재웠어.
와, nice!
이거 노린 거임, 노린 거임.
<laughs> Nice nice nice.
노린 거임, 노린 거임.
오케이. 온다. 하나, 둘, 셋. 야, 가자!
나이스! 궁 써?
가자, let's go! 돌진 써! 궁 써! 돌진 이번에는! 야! <laughs> 어예! 후!
빨리 위에서
이동기 할 때. 야, 쟤, 돌진 막아! 후!
간다!
예! 야, 감정표현! 후!
예!
야, 멋있어, 멋있어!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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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멋있지? 오!
쪼이지 마! 한 번 더!
나이스!
한 번 더! 예! <laughs> 나이스!
아!
아! 멋있어. 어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
아! 목소리다!
야, 한 번 더! 한 번 더!
유후!
예!
아!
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오!
어, 도망가, 도망가!
야!
어, 어, 어.
어, 내가 도와줄게!
한 번 더! 예!
야! 아! 나이스!
나이스! 방벽 채, 방벽, 방벽, 방벽! 와, 도망가! <laughs>
이 녀석 뒤통수를 노리다니.
이 녀석 타이어를 싸네. 어이없네.
우리 쩔었는데.
너네 양아치래. <laughs> 야, 돌진으로 처치. <laughs> 이야, 이야, 야, 돌진으로 처치 저거 뜬 거 처음 봐, 나.
야.
<laughs> 나 저거 뜬 거 처음 봐.
<laughs> 나도. 아.